안녕하세요. 내집이집 하팀장입니다. 오늘은 인테리어의 기초인 공정 순서에 대해 알아보면서 그 공정별로 어떤 일을 하는지 간단하게 알아보고자 해요.
인테리어에는 총 열여섯 개의 공정이 있는데 각 공정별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일 번부터 팔 번까지는 일 편, 구 번부터 십육 번까지는 이 편으로 나눠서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공정에 대해서는 내집이집 기준 공정 순서이니까 업체별로 다를 수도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시작할까요? 우선 첫 번째, 철거 공사. 있어 보이는 말로 공사 범위에 맞춰서 뼈대만 남기는 작업이라고 하고 싶지만 쉽게 말해서 성형을 하기 위해 조심히 잘 신경 써서 부수는 작업이고, 예를 들어서 주방 공사해야 된다. 그러면 주방 철거. 바닥 공사해야 된다. 그러면 바닥 철거. 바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장판이면 상관없지만 마루는 철거 비용이 따로 들어가요. 그 중에서도 마루는 강화마루, 강마루가 많이 깔려 있는데 강화마루는 조립식으로 시공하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도 직접 뜯으실 수 있고, 강마루는 본드 시공이라서 장비를 써서 뜯어야 하기 때문에 강화마루와 강마루 철거 비용에는 차이가 있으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바닥을 철거한 후에는 바닥 상태를 살펴보는데, 상태가 정말 깔끔하고 좋다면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작업인 샌딩 작업을 하지 않아도 되지만 울퉁불퉁하고 크랙이 생겼다 하는 경우에는 샌딩 작업이 필수예요. 상태가 좋지 않은데 샌딩 작업을 하지 않고 마감재를 시공할 경우에는 바닥이 뜰 수도 있으니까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샤시 공사. 다들 아시겠지만 창문은 외부로부터 뜨거운 열과 차가운 바람을 막아주는 창문, 즉 단열을 해주는 기능이 있고, 채광을 통해 햇빛을 실내로 들어오게끔 하여 밝고 쾌적하게 만들어주고, 환기를 통해 실내 공기를 새로운 공기로 교체해주는 역할을 해요. 창문에는 단창과 이중창이 있는데요. 단창은 한 개의 창문을 열거나 닫아야 하는 창이고, 확장되지 않은 베란다 외부 창과 내부 공간을 분리하는 창으로 사용됩니다. 이중창은 두 개의 창문을 열거나 닫아야 하는 창이고, 확장시킨 베란다 외부 창으로 사용됩니다.
세 번째, 설비공사. 집에서 물이 나오는 모든 곳에 관여하는 공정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싱크대, 베란다, 화장실, 바닥에 있는 보일러뿐만 아니라 방수, 미장 등등 관련된 작업을 하고 설비 작업이 잘 돼야 누수도 안 생기고 머리 아플 일이 없겠죠? 그 외에도 화장실에 들어가는 젠다이 조적, 조적 파티션, 조적욕조도 타일 시공하기 전에 조적으로 모양을 만들어주는 것도 같이 합니다. 물론 타일 작업자가 둘 다 하기도 하지만 꼭 모든 타일 작업자들이 하진 않아요. 네 번째, 전기공사. 조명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인 공정이죠. 기존 조명만 빼고 교체한다면 선을 깔지 않아도 돼서 복잡한 게 없지만, 조명도 여기에 간접 조명 넣고 저기에 매입등 넣고 하게 되면 그만큼 작업량이 늘어나니 신중하게 고민해 주세요. 그 외에도 콘센트, 스위치 추가하고 싶다 하면 위치에 맞게 작업도 들어가야 되고, 인덕션 같은 경우에는 전기 사용량이 많기 때문에 차단기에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전용선을 만들어야 됩니다. 전기공사는 조명, 콘센트, 스위치를 추가하기 위해서는 절대 빠질 수 없는 공정이기도 하고, 만약에 추가하지 않고 기존 것만 교체를 하신다고 하시면 전기공사는 빠져도 되겠죠? 다섯 번째, 목공사. 목공은 목재를 가공하거나 조립하거나 설치를 하는 공사이고, 인테리어의 꽃이란 말이 돌 정도로 들어가는 범위가 참 다양한데요. 대표적으로는 우물천장이 있죠. 우물천장에는 사각형 모양, 라운드가 들어간 사각형 모양, 그리고 원형이 있고, 거기에 간접 조명을 넣고 싶다 하시면 간접 조명 넣을 수 있는 박스도 만들고, 티비를 벽에 다 넣지 않고 절반만 넣고 싶다면 반 매립벽을 만들고, 티비를 다 넣고 싶다 하시면 매립벽, 구 밀리미터 문선, 무문선 등 몰딩, 걸레받이까지도 교체해주는 거의 모든 공간에 들어가는 작업이라고 봐도 무방해요. 아, 걸레받이는 바닥 교체하실 경우에 바닥 해주시는 분들께도 요청하시면 같이 작업해 주실 거예요. 여섯 번째, 필름 공사. 주방 가구, 제작 가구, 벽, 창문틀, 창문, 문틀 또는 문선, 문 등을 리폼해서 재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내수성이 강해서 얼룩이 묻어도 걸레나 물티슈로 쓱싹 닦으면 잘 지워지고, 내구도도 벽지나 페인트에 비해서 굉장히 강한 편이에요. 하지만 리폼할 때에는 필름을 붙여야 할 곳이 이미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필름만 단독으로 붙일 수 있으나, 벽 같은 경우에는 콘크리트 벽에 떡하니 붙일 수는 없으니 이렇게 목공 작업이 반드시 동반되어야 가능한 작업입니다.
일곱 번째, 타일 공사. 타일은 화장실 벽 바닥, 주방 미드웨이, 현관 바닥, 베란다 바닥, 실내 바닥에도 깔 수 있는 마감재이고요. 타일에는 도기질 타일과 자기질 타일, 포세린 타일, 폴리싱 타일이 있습니다. 도기질 타일은 강도가 약하기 때문에 바닥에 사용하면 깨질 우려가 있어서 실내 벽면에 많이 사용되고요. 자기질 타일은 도기질 타일과 반대로 내구성이 좋고 단단하기 때문에 주로 바닥 타일로 많이 사용되는데 벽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광택 여부에 따라 나뉘는 광택이 없는 포세린 타일과 광택이 있는 폴리싱 타일이 있습니다. 이 두 종류의 타일은 자기질 타일보다 더욱더 단단한 타일이고 자기질과 같이 벽 바닥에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화장실 외에 실내 공간 바닥에 타일을 까시는 분들은 포세린 타일은 절대 깔지 마시고 폴리싱 타일로 까시길 바랍니다. 여덟 번째, 도기공사. 도기는 이렇게 타일 작업 후에 들어가는 양변기, 세면대, 슬라이드장, 수납장, 수전, 천장, 거울, 파티션 등을 설치해주고 그 외에도 환풍기, 수건걸이, 선반 등을 설치해주는 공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인테리어 공정 순서, 철거부터 도기까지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다시 한번 복습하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간단하게 알고 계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어요.
설명을 잘 해드렸는지 모르겠지만 판단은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 맡기고, 다음 영상은 인테리어 공정 순서 이 편 도장부터 청소까지 마무리 영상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사랑해요.